자, 뭔가 이 새우가루가 시금치 덮밥의 포인트 같은데요.
<laughs>
자, 영양도 감칠맛도 똑소리 나는 시금치 요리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일단 오늘 이제 시금치가 제가 섬초 준비했잖아요. 예, 섬초를 여기 밑둥을 좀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는데 이거는 반 썰을게요.
네. 네.
왜 그러냐면 덮밥이라 수저 안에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네.
이게 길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길게 쳐져 있을까 봐 요거는 제가 2등분 정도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그쵸? 예. 한 숟갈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맞아요. 예.
근데요, 여러분들 이 날씨가 추워질수록 시금치는 맛있어진다고.
네, 단맛하고 맛과 영양이 더 증가가 되니까 쌀쌀할 때는 시금치 정말 영양적으로도 어렸을 때 왜 뽀빠이 엄마가 이렇게 하면서 그 시금치 많이 줬다고 얘기했잖아요.
예. 네.
예, 그 정도로 정말 영양이 뛰어납니다.
예, 예. 그렇죠.
네.
저도 열심히 또 챙겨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밖에 또 다른 재료들도 한번 볼게요.
네, 이거 돼지고기 다진 건데 이거는 그냥 키친타월에 이렇게 핏물만 살짝 감싸가지고 이렇게 빼놨고요.
네. 네. 네.
자, 여기다가 이제 오늘 향채소를 넣어서 볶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향채소를 한번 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대파를 썰어가지고 아주 곱게 다질 필요는 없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자.
볶으면은 숨이 죽으니까 아주 곱게는 안 다지셔도 돼요.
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대파 다져놨고요. 예.
대파 다져서 넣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마늘을.
마늘을 써는데 마늘은 다지기보다는 저는 편으로 썰어서 들어가는 게 좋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예, 마늘을
편으로요. 맞아요. 덮밥에 이렇게 덮밥이나 볶음밥 이런 데 마늘이 편 썰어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분위기도 나고 맛도 좋고.
맞아요. 여기에 들어있는 매운맛 성분이 날아가면서 약간 단맛으로 변하죠.
예. 예? 예, 예.
예, 여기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이 65도 이상 가열하면은 아조엔이라는 성분으로 변환이 되는데 그 성분은 우리 몸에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니까 맛으로도 또 이게 익으면 밥맛이 나는데 건강에도 좋아.
예. 예. 예.
안 먹을 이유가 없죠. 네, 자, 이렇게 해서 고추도 썰어주도록 할게요.
그쵸. 네. 채소에 그렇게 다 써 있나요? 그렇게 영양 성분들이? <laughs> 어떻게 이렇게 안 보고 말씀을 잘 하시는지.
<laughs> 아니 근데 영양이 이렇게 자 좋으면은 그러면 안 좋은 게 어딨어?
예. 예. 예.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그냥 제철 재료를 골고루 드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예, 저도 최고의 요리비결 하면서 그걸 제일 느끼는 것 같아요. 제철 재료만큼 몸에 좋은 게 없다.
예. 저는 진짜 몸소 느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제철 재료를 먹으면 건강해요 이 소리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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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늘은 시금치 한 재료를 가지고 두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네.
평소에는 씨를 아예 다 털어내기도 하지만 오늘은 그냥 어느 정도 씨는 그래도 함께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죠.
오늘 이제 사실은 뭐 씨를 제거하면 깔끔해요. 이제 이런 장점도 있고 씨랑 같이 먹으면 비타민 C가 많아서 좋아요.
예.
이러니까 기호대로 아, 난 깔끔한 게 좋은데 그러면 좀 제거하시고 난 비타민 C가 좋은데 하시면은 그냥 이렇게 드시고.
예. 예. 네.
근데 오늘 덮밥이라 양념에 하면은 괜찮아서 저는 같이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때에 따라서 또 이렇게.
기호에 따라서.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뭐 영양분에 대해서, 영양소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느새 채소 손질까지 끝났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불로 이동해서 네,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가볼까요?
네.
기름 두르고.
네. 기름 조금 넉넉하게 둘렀죠?
네.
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네, 향채소 다 넣어줄게요.
향채소를 다 넣고.
네. 자, 마늘만 조금 이따 넣을게요. 왜냐면 마늘이 당 성분이 있어가지고 좀 쉽게 탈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마늘은 조금 이따 넣을게요.
네.
네.
자, 선생님, 오늘은 이 시금치 고기 덮밥이지만 저희가 또 고기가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고기가 들어갔을 때 좀 중요한 점은 이 고기의 향, 고기 그 맛있는 향만 살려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떤 고기는 약간 누린내가 날 때도 있어요.
맞아요. 그럴 때 제가 그 누린내를 싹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고기, 예. 예.
야, 이건 진짜 꿀팁인데.
예, 오늘 또 요리 비결을 알려주십니다.
<laughs> 네, 식초를 약간만 넣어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은 그 식초의 산성분이 단백질을 응고시켜가지고 같이 휘발성으로 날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식초를 약간만 넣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오.
네.
네, 혹시나 고기에서 누린내가 날 때는 자, 어느 정도로 볶아주면 될까요?
네. 향채소가 너무 푹 물러지도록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오늘 고기 넣고 시금치 넣고 계속 볶아줄 거라 어느 정도 살짝만 이렇게 얌전해졌다.
네. 얌전해졌다.
아까 왜 좀 이렇게 생이었다면 지금은 열을 좀 받아서 얌전해졌다 이렇게 싶으면은 이제 마늘 넣어줄게요.
예. 예. 이때 마늘 넣을게요.
네, 자, 마늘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네.
네. 마늘이 굉장히 단맛이 굉장히 많은 식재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열을 가하면 쉽게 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제 볶아주다가 이제 이 고기 넣어서 볶아주도록 할게요.
예. 예. 고기, 다진 고기.
네.
근데 선생님, 이 다짐육은 정말 구매하기도 편하고 그다음에 가격이 다른 고기에 비해서는 좀 저렴했던 것 같아요.
많이 저렴하죠.
예, 예.
<laughs> 네.
그래서 항상 이제 뭔가 구입할 때도 마음이 좀 이렇게 좀 편했었고.
네.
근데 선생님, 저는 이 다짐육을 요리할 때 항상 느꼈던 건 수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불 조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았어요.
맞아요. 불 조절을 강하게 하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고기가 다 익어 가잖아요.
예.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양념이 들어갈 준비를 하면 돼요.
네네.
네, 양념은 지금 여기다가 맨 먼저 뭘 넣어주시면 좋으냐면 고춧가루부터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네.
고춧가루를요.
자, 고춧가루를 넣어주게 되면 아까 광희 씨가 좀 수분이 나올 수 있어요 하는 거를 이 고춧가루가 머금을 수도 있고 또 이 기름하고 여기 지금 고춧가루에 그 캡사이신 성분이 약간 불맛도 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줬잖아요.
예, 색도 잘 입었어요.
그렇죠.
빨갛게.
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뭘 넣어주냐면 요거 간장이에요.
간장을.
양조간장 조금 넣어주시고요.
네.
요거는 액젓이에요.
액젓.
액젓. 그다음에 요거는 네, 굴소스.
굴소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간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아무래도 지금 간장도 짜고 굴소스도 짜고 액젓도 짭조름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여기다가 설탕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설탕을. 근데 사실 이렇게 고기를 볶을 때 설탕을 넣는 거 많이 보지 못해요. 왜냐면 탈까 봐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아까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그걸 다 잡아줬어요. 그래서 지금 전혀 안 타죠.
아. 예.
여기다가 저의 오늘 자, 치트키는 새우가루예요. 새우가루를 약간 넣어주게 되면은 그냥 동남아풍으로 확 <laughs> 넘어가요. 네.
분위기가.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시금치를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조리도구를 바꿀게요.
예. 네.
왜냐하면 볼륨감이 이제 확 올라갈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시금치를 다 넣어주세요.
자, 시금치 다 넣어드릴게요.
예. 자, 시금치는 굉장히 지금 볼륨감이 있지만 볶게 되면은 금방 이제 볼륨감이 이제 낮아지죠.
예. 네.
그러면서 시금치는 우리가 생으로도 먹는 거기 때문에 그냥 살짝만 볶아서 숨만 죽으면 되니까 이제 거의 드실 생각 하고 계시면 돼요.
네. 네. 푹 익히지 말고요.
네, 네. 자, 요렇게 저는 끝내고요.
네.
이게 지금 약간 동남아풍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깨소금은 넣지 않습니다.
네.
자, 저 끝낼게요.
자, 그럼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자, 네, 자, 요렇게 해서 시금치가 약간 살아있는 듯.
네.
<laughs> 시금치가 제철을 맞아가지고 굉장히 단맛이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폭 안 익혀도 근데 이렇게 해서 거의 드실 때 되면 또 잔열에 의해서 숨이 싹 죽으니까.
예. 근데요, 뭔가 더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늘 이렇게 숨이 푹 죽은 시금치만 보다가 뭔가 이렇게 뭔가 살아있는 듯한, 예전에 왜 이제 이탈리아 피자 먹을 때 위에 루꼴라 올라가는 것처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예.
네. 약간 생동감이 있죠. 예.
그리고 무엇보다 안에 들어간 우리 새우가루랑 그다음에 액젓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감칠맛이 풍부할 것 같아요.
<laughs> 예. 자, 지금 저는 예, sunny up fried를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딱 얹어주면
세상에.
그냥 맛집 갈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쵸.
그냥 우리 식탁이 맛집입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시금치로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시금치 고기덮밥이 완성됐습니다.